우리는 예수님의 부활을 맞이하여 부활절의 도전이라는 설교 시리즈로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이번 설교 시리즈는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서 어떻게 하면 우리가 좀 더 깊은 믿음의 단계로 나아갈 수 있을지에 대해서 좀 알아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설교 시리즈를 통해서 예수님의 부활을 묵상하며 매주마다 다른 도전 과제를 받음으로써 우리 믿음의 단계가 조금씩 조금씩 전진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지난주에는 첫 번째로 부활의 증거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예수님의 부활로 인해서 우리는 십자가에서 죽었다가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실 것이다 라는 그 예수님의 약속이 성취되었고 그것이 증명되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부활에 대한 예언이 증명되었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예수님의 부활이 가져오는 놀랍고도 아름다운 변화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수님의 부활로 절망적이고 어둡고 죄악으로 가득했던 우리의 삶이 새 생명과 희망과 승리의 삶으로 변화되었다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은 부활절의 도전 설교 시리즈 두 번째 시간으로 교회의 필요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지난 몇 년 동안 한인교회를 포함해서 미국 교회까지 다 해서 전 세계 교회 참석률이, 교회 예배 참석률이 감소했던 것에 대해서 어느 누구도 부정하지 못할 것입니다. 앞으로도 계속 아마도 감소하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이것은 단지 예배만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요, 교회 봉사, 성경 공부 등 모든 교회 안에 모든 활동들까지 다 감소가 되었어요. 특히 우리 언제 급격하게 줄었습니까? COVID 사건 이후, 코로나 사건 이후로 급격하게 줄어들었습니다. 그런데요, 많은 사람들이 그것이 코로나 때문에 그렇다라고 이야기하기도 하지만 그 이유가요, 어떻게 이런 어떤 한 현상 때문에 교회 인원이 줄었다라고 우리가 단정 지을 수만은 없습니다. 미국의 신학자죠, 굉장히 유명한 탐 레이너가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교회 참석률이 감소한 가장 큰 이유는 교인들이 몇 년 전보다 덜 자주 참석하기 때문이다. 또 그 말이 그 말이잖아요. 그 사람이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면 20년 전만 해도 어떤 교인이 일주일에 3회 이상 참석해야 정회원으로 인정을 했다라는 거예요. 일주일에 3번 이상 참석하는 사람을 그 교회의 멤버로 인정을 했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날에는 어떠냐면 한 달에 3번만 참석해도 활동 교인으로 간주를 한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캐리 뉴 우프 목사님은 이렇게 해서 교인들이 계속 줄어들고 있는 현상이 그 현상의 그 이유에 대해서 세 가지로 이야기를 했어요. 첫 번째는 뭐냐면 가족들이 아이들의 활동에 더 중점을 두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했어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어렸을 때는요, 특히 미국에서는 학교에서 어떤 행사가 있을 때 주일에 행사를 하지 않았어요. 교회를 가야 되니까. 그리고 부모들도 주일에 행사가 있으면 그 행사 참여하지 않았고, 또 주일을 껴서 뭐 여행을 가거나 그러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근데 요즘에는요, 부모들이 꼭 주일을 끼고 여행을 떠나잖아요. 그 두 번째로 이 캐리 뉴 우프 목사님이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국제가정 또는 편부모 가족이 교회에서 보낼 수 있는 시간을 좀 이렇게 나눈다라고 얘기해요. 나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국제 결혼을 한 가정 같은 경우는요, 말 그대로 아버지와 어머니의 국적이 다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아버지 나라의 문화나 종교 활동을 참여하게 하고, 또 한 번은 어머니의 나라의 문화나 그 종교를 참여하게 하기 때문에 계속해서 한 곳에서 예배를 드리거나 어떤 참여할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혹시라도 그 부모의 종교가 다르면 각자 다른, 오늘은 뭐 여기가 무슬림 가서 예배드리고 다음 주는 교회 가서 예배드리고 그럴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지금 미국 문화에서 굉장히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는 현상 중에 하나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세 번째로 온라인 예배가 성도들의 예배 습관을 변화시켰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는 이 온라인을 통해서 뭐 유튜브 이런 걸 통해서 우리 영적 성장에 도움을 주는 수많은 비디오들을 우리 찾아볼 수 있잖아요. 그러다가 이제 코로나가 이제 생기고 COVID가 터지고 나서 많은 교인들이 예배에 참석하지 않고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다 보니 그것에 대한 편리함을 알게 돼버린 거죠. 그러니까 굳이 다시 교회를 가지 않아도 괜찮다. 굳이 교회를 내가 직접 가서 예배를 드려야 할 필요성이 있을까라는 거예요. 그런 필요성을 못 느낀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더 이상 교회를 빠지는 것에 대해서 죄책감을 느끼지 않는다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많은 목회자들이요, 이러한 경향에 대해서 많이 우려를 하면서 이런 신앙적 문화의 변화에 좌절하기도 하고 불안해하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각 그 교인들의 어떤 신앙적인 성장이 걱정이 되기도 하겠지만 현실적으로 바라볼 때 그로 인해서 재정적으로 이제 예산이 절감될 것이고 또 교회가 기본적으로 해야 할 사역들을 원활하게 할 수 없게 되니까 걱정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현재 많은 교회들도 이 교인들의 감소 때문에 또 교세의 약화 때문에 많이 힘들어하고 있죠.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알아둬야 될 건 뭐냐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교회는 여전히 굳건히 세워져 있다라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수많은 교회들은 하나님이 맡겨주신 사역들을 훌륭히 해내고 있다라는 거예요. 교회의 규모와 예산에 상관없이 각 교회마다 그 사정에 맞게 교회로서의 사역들을 잘 해내고 있다라는 겁니다. 또한 주님은 당신의 그 선한 사역을 위해서 여전히 교회를 통해서 현재까지도 일하고 계시고, 또 그것을 위해서 지금 우리를 이 자리에 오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세계는 수많은 갈등과 전쟁 중에 있습니다. 무역전쟁, 이념전쟁, 군사전쟁, 문화전쟁 등으로 계속해서 분열이 일어나고 있어요. 지금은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교회의 역할이요, 절실하게 필요할 때입니다. 이제는 교회가 나서서 주님의 백성들과 또 주님을 믿지 않는 자들을 위해서 적극적으로 나서서 교회가 일을 해야 할 때입니다. 초대교회 때부터 지금까지요, 교회는요, 어떠한 시대든지 어떠한 상황이든지 항상 승리해왔습니다. 그리고 그 역할을 잘 감당해왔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교회를 세우셨기 때문입니다. 교회는 예수님이 세우셨기 때문입니다. 교회의 영향력이 옛날에 비해서 좀 줄어들었고 교인의 숫자가 적어졌다 하더라도 우리가 교회에 여전히 큰 희망을 갖고 있는 이유는 뭐냐면 예수님이 세우신 교회이기 때문이다라는 거예요. 베드로가 예수님의 메시아이심을 올바로 깨달았을 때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하신 말씀이 있어요. 여러분들도 너무나 잘 아는 말씀, 마태복음 16장 16절에서 18절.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였다. 선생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십니다. 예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시몬 바요나야, 너는 복이 있다. 너에게 이것을 알려주신 분은 사람이 아니라 하늘에 계신 너의 아버지시다. 나도 너에게 말한다. 너는 베드로다. 나는 이 반석 위에다가 내 교회를 세우겠다. 죽음의 문들이 그것을 이기지 못할 것이다. 이게 교회의 시작이잖아요. 이게 예수님이 교회를 세우신 이 구절에서요, 교회라고 번역된 헬라어, 여러분 아시죠? 뭐예요? 에클레시아. 에클레시아예요. 에클레시아인데 이게 뭐냐면 지역 집회 또는 모임이라는 뜻이에요. 건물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집회 또는 모임, 이게 에클레시아예요.
성경에서 교회라는 단어가 결코 건물을 언급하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제가 여러분들께 여러 번 말씀드렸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제는 교회가 건물을 이야기하는 것은 아니다라는 것을 이미 잘 알고 계실 거예요. 교회는 뭐예요? 사람들의 모임이에요. 사람들의 모임을 우리는 교회라고 얘기해요. 그러므로 우리가 있는 이 건물이 교회입니까? 아닙니까? 아니에요. 이 건물은 교회가 아니에요. 여러분과 저는 에클레시아예요. 여러분과 제가 교회다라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의 이름으로 모였잖아요. 그 모임, 이게 교회잖아요. 그리고 보세요. 베드로가 헬라어로 뭐를 이야기하냐면 페트로스라고 얘기해요. 페트로스. 페트로스가 영어로 번역이 되면서 피터가 된 거예요. 베드로. 이거 뭐냐면 바위라는 뜻이에요. 바위. 여러분들도 아시죠? 바위. 페트로스가 바위인데, 그래서 예수님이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겠다라고 얘기하신 거예요. 베드로의 뜻이 그러니까 반석이다라는 얘기예요. 반석. 그러니까 예수님은요, 교회가 하는 모든 일의 기초다라는 거예요. 반석이다라는 거예요. 교회는 그리스도의 기초와 발판 위에 세워졌어요. 그리고 베드로는 건축에 사용된 첫 번째 돌이 되었어요. 이 베드로는. 베드로가 뭐라고요? 반석, 모퉁이 돌. 그거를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들도 예수님에 대해서 뭐라고 고백합니까? 예수 그리스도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메시아다라고 고백을 하잖아요. 우리도 그런 고백을 했기 때문에 우리는 뭐예요? 우리가 반석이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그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우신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고백 위에 예수님이 교회를 세우셨다는 얘기고 우리는 교회의 일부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예수님의 기초 위에, 반석 위에 세워진 이 교회에 예수님은요, 우리들에게 큰 권세와 책임을 주셨다는 거예요. 그 고백을 한 예수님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메시아이십니다라고 고백한 우리들 위에 예수님은 교회를 세우셨고 그 우리들에게 예수님은 큰 권세와 책임을 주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마태복음 16장 16절에서 18절 우리가 방금 읽어봤던 말씀 그 다음 구절인 19절에 예수님이 이렇게 얘기하셨죠. 내가 너에게 하늘나라의 열쇠를 주겠다. 네가 무엇이든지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릴 것이다. 이것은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하신 말씀이잖아요. 근데 이 고백은, 이 예수님의 이 말씀은 비단 베드로에게만 하신 말씀이 아니라 우리에게 해주신 말씀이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하늘나라의 열쇠를 받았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릴 것이고 예수님은 우리에게 그 권세와 책임을 주셨다라는 거예요. 왜? 우리는 교회니까.
우리는 오직 하나님만이 죄를 용서하실 수 있고 하나님만이 사람을 구원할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압니다. 19절의 이 말씀은요, 이 하나님의 능력이 교회에게 내려와서 교회의 능력이 있다라는 의미가 아니에요. 절대로 아닙니다. 이 교회의 능력이 있는 것은 아니잖아요. 우리에게 능력이 있는 것은 아니다란 말입니다. 그럼 누구에게 능력이 있습니까? 복음의 능력이 있는 거죠. 복음에만 능력이 있는 거예요. 그럼 이 19절의 의미는 뭐냐라는 거예요. 19절의 의미는 땅에서 매면 하늘에서도 매고 땅에서 풀면 하늘에서도 풀릴 것이다라는 이 의미는 우리에게 그 하늘의 권세가 있다라는 것이 아니고 우리에게 그 능력이 있다라는 것이 아니고 우리는 그저 그 권세가 있는 그 복음을 운반하는 역할을 할 뿐이다라는 겁니다. 그저 우리는 운반하는 역할을 할 뿐이에요. 예수님이 주신 그 복음의 열쇠를 갖고 복음이 필요한 곳에 가서 그 열쇠로 하늘나라의 문을 열어서 믿지 않는 자들에게도 복음의 능력이 잘 전달되도록 운반하는 역할만 했다라는 겁니다. 사실요, 하나님의 복음이 우리가 필요합니까? 복음은 우리를 필요로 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우리를 귀하게 여기시기 때문에 우리를 통해서 예수님의 복음 전파의 사역을 하게 하시고 싶으신 거죠. 하나님의 말씀에 분명히 능력이 있지만 굳이 우리가 아니더라도 다른 사람들을 통해서라도 결국에는 그 복음이 전파될 것이지만 그렇지만 하나님은 교회인 우리들을 사용해서 그 사역을 하시고 싶어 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그런 귀한 쓰임을 받고 있다는 거죠. 우리에게는 아무런 능력과 권세가 없습니다. 복음에만 능력이 있어요. 그러므로 하늘나라의 열쇠를 갖고 있는 에클레시아, 교회, 이 교회는, 우리는 그 열쇠를 갖고 세상에 나가야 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믿지 않는 자들이 예수님을 받아들이도록 그들 앞에서 열쇠로 하늘나라를 열어야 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이 사역을 하다 보면, 복음 전하는 일을 하다 보면, 예수 열심히 믿는 교회의 사역을 하다 보면 분명히 우리에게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주위의 공격도 받을 수 있고요, 조롱도 받을 수 있고요, 핍박도 받을 수 있고요, 방해도 받을 수 있고요, 예배 못 나오게 막는 세력들도 분명히 있을 수 있어요. 그러나 교회는 전진해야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우리는 천국의 열쇠를 운반해야 합니다. 왜? 우리는 천국의 열쇠를 받았기 때문에. 예수님의 능력으로, 주님의 은혜의 보호하에 성령의 인도를 통해서 예수님의 능력으로 이 땅에서 풀린 것이 하늘에서도 영원히 풀릴 수 있도록 우리는 그 사역을 계속해서 감당해 나가야 한다라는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교회가 필요해요. 그렇기 때문에 교회는 건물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모인 집단이기 때문에 우리는 계속 나가야 된다는 것을 여러분 계속해서 염두에 두시기 바랍니다. 교회는 집단이고 모임이고 나다라는 것을 염두에 두시고 우리가 교회에 대해서 생각을 하자라는 거예요. 우리는요, 우리가 할 수 있는 것 이상을 하기 위해서 함께 모여야 합니다. 여러분이요, 꼭 이 교회에 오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반드시 교회와 연결이 되어야 합니다. 반드시 교회와 연결이 되어야 합니다. 성경에서 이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골로새서 3장 16절. 그리스도의 말씀이 여러분 가운데 풍성히 살아있게 하십시오. 온갖 지혜로 서로 가르치고 권고하십시오. 감사한 마음으로 시와 찬미와 신령한 노래로 여러분의 하나님께 마음을 다하여 찬양하십시오. 여러분, 우리에게 교회가 꼭 필요한 이유는요, 함께 모이는 모임이 꼭 필요한 이유는 뭐냐면, 함께 모여서 서로 가르치고 서로 권고하고 서로 하나님께 찬양함으로 예수님과의 그 관계가 더 깊어질 수 있기 때문이다. 물론 나 혼자 내 방에 앉아서 주님 앞에 예배하고 찬양하고 말씀 읽어서도 읽음으로 내가 예수님과의 관계가 깊어질 수 있지만, 함께 모여서 함께 권고하고 함께 가르치고 함께 찬양할 때 그것이 교회의 참 모습이고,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님과의 관계가 더 깊어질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요, 각자 다 서로 가끔씩 틀리기도 합니다. 그렇죠? 우리가 하는 행동, 말들, 생각들 가끔씩 틀릴 때가 있잖아요. 그리고 또 다 조금씩 다르기도 합니다. 우리는 모두 다 각자 다른 경험을 갖고 있고 각자 서로의 장점과 단점들을 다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우리 자신의 관점으로 일을 하고 상대방을 바라보는데 익숙합니다. 그렇죠? 그런데 우리가 예수님을 따르는 데 있어서 더욱더 성장하고 싶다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자신의 목소리와 자신의 해석을 넘어서야 합니다. 내가 갖고 있던 편견, 선입견, 아집, 이걸 다 깨뜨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내 이런 걸 다 벗어버리고 오직 하나님의 생각으로 하나님의 눈으로 그것을 바라봐야 한다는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서의 모임, 그리스도 안에서의 집회, 즉 교회는 우리의 성장과 단합과 목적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교회에 왜 모여야 되냐면요, 내가 갖고 있는 생각만 가지고 예배를 드릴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함께 모여서 예배하고 함께 모여서 성경 공부하고 함께 교회 안에서 모여서 교제할 때 내가 저 사람의 생각을 알 수 있고 저 사람의 신앙관을 보면서 서로 성장해 갈 수 있는 것이고요, 서로가 서로를 의지할 수 있는 것이고, 누군가가 잘못됐을 때 우리가 함께 기도해서 그가 바로 설 수 있도록 우리가 권고할 수 있기 때문에 교회가 필요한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주님의 이름으로 함께 할 때, 함께 모일 때 우리의 신앙은 분명히 성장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서로 하나님의 진리에 대해서 끊임없이 서로서로 상기시켜 주어야 한다는 거예요. 이 세상에는요, 진리에 대해서 의문을 갖고 모순된 질문을 하고 진리를 공격하는 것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러나 이곳에 모이면 하나님 말씀에 대한 진리, 하나님이 누구신지에 대한 진리, 예수 안에서 우리가 누구인지에 대한 진리에 대해서 생각하잖아요. 세상 것을 생각하지 않을 수 있잖아요. 여러분, 제가 목회를 하면서요, 가장 걱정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우리가 주님 안에서 함께 만나는 것을 포기하잖아요. 그러면 우리 마음속에요, 하나님의 진리를 저버리게 되고 이 세상에 거짓된 것에 현혹되게 돼서 그것을 따라서 살아가게 될까 봐 저는 그것이 가장 걱정돼요. 그래도 우리가 주님 안에서 교회 안에 있고 함께 모여서 예배드리면요, 내가 뭔가 좀 잘못되었을 때 함께 그를 위해서 기도하고 가르칠 수 있잖아요. 사랑으로 권고할 수 있잖아요. 근데 교회를 떠나면 그것을 해줄 사람이 없잖아요, 내 옆에. 내가 신앙을 갖고 있고 내가 예수를 믿는다고 하지만 지금 현재 내가 갖고 있는 신앙이 혹시라도 그 방향이 조금이라도 잘못됐을 때 그것을 잡아줄 사람이 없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매주 여기서 함께 모이면요, 우리의 믿음의 삶이 올바로 유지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요, 우리 교인 중에 누군가에게 힘든 시기가 왔을 때 우리 교회 가족이 함께 그와 함께 해주길 바랍니다. 저에게 힘든 시간이 왔을 때 여러분들이 저를 위해서 함께 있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함께 모여서 하나님의 은혜와 보살핌을 서로에게 전할 때 여러분, 그게 얼마나 아름다운 일입니까? 그를 위해서 우리가 함께 눈물로 기도하고 그를 위해서 중보하고 그가 올바로 설 수 있도록 서로 권고하고 사랑으로 그를 가르칠 때, 그가 다시 올바로 설 때 그게 예배의 참, 교회의 참 모습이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를 예배로 부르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우리를 예배로 부르시는 거예요. 우리가 매주 함께 모여서 이렇게 예배해야 하는 이유는요, 그 중요한 이유가 있어요. 왜냐하면 예배는 여러분을 위한 것도 아니고 저를 위한 것도 아니잖아요. 예배는 창조주 하나님을 위한 것이잖아요. 매주 우리가 모여서 기도하고 말씀을 읽고 우리가 그분을 위해서 그분께 찬양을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찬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기 때문에 우리는 예배하기 위해서, 하나님께 예배하기 위해서 이렇게 모입니다. 그래서 역대상 16장 29절에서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주님의 이름에 어울리는 영광을 주님께 돌리어라. 예물을 들고 그 앞에 들어가거라. 거룩한 옷을 입고 주님께 경배하여라.
우리는요, 하나님께 예배해야 해요. 예배한다라는 것은 무슨 말이냐면 하나님이 어떤 분이시고 우리 삶에서 그분이 어떤 자리를 차지하고 계시는지 우리가 선포하는 그것이 예배예요. 우리가 이런 선포를 할 때 우리의 마음과 생각은 우리가 드리는 진리의 예배와 일치하게 돼요. 우리가 오직 주님만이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오직 주님만이 진리이십니다 라고 예배 가운데 그것을 선포할 때 그 예배를 통해서 우리의 삶도 함께 일치하는 삶을 살게 된다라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 우리의 삶도 진리이신 하나님께 바쳐지는 삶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매일매일 드리는 예배가 되는 거잖아요. 그리고 예배는 실제로 우리를 변화시킵니다. 영국의 유명한 신학자가 있죠. 여러분들도 잘 아시는 C.S. 루이스가 있어요. 그 루이스가 이렇게 얘기했어요. 하나님은 예배를 통해서 당신의 임재를 사람들에게 보여주신다라고 말했습니다. 우리가 함께 예배할 때 우리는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갈 수 있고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뭐라고 얘기하십니까? 마태복음 18장 20절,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여있는 자리, 거기에 내가 그들 가운데 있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 가까이 가려고 함께 모였습니다. 예배는 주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아주 필수적인 부분이죠. 주님께 예배하는 것이요, 당장 내 삶에 큰 변화를 주는 것도 아니고 큰 영향이 있는 것이 아닌 것처럼 느껴진다 할지라도 우리는 어떠한 이유에서든지 함께 모여서 예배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하나님께 예배해야 돼요. 우리가 가끔 그걸 착각할 때가 있어요. 예배 한번 빠진다고 뭐 큰일 나겠어? 제가 그랬어요. 저 어렸을 때요, 예배 빠지면 큰일 나는 줄 알았어요. 예배 빠지면 하나님한테 혼나는 줄 알았어요. 벌 받는 줄 알았어요. 진짜로. 저희 부모님이 그런 말씀을 하셨는지 안 하셨는지 모르겠는데 저는 어렸을 때 정말 하나님 앞에 안 혼나려고 전 예배를 참석했거든요. 그런데요, 군대를 갔어요. 제가 군대를 갔는데 훈련 때문에 교회를 못 간 거예요, 주일날. 근데 이제 군대에 가면은 훈련을 받아야 되니까 주일날, 특히 그 신병교육 때 가면은 주일날 예배가 없어요. 첫 2주 동안에는 그 뭐 종교 활동이라는 게 없어요. 맨날 훈련만 시켰거든요. 그러니까 나는 주일날 교회를 가야 하나님 앞에 안 혼나는데 훈련을 시킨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정말 걱정을 많이 했어요. 하나님, 내가 드디어 주일을 빠지는군요. 주님, 저를 제발 용서해 주시고 저를 혼내지 마세요. 아무 일도 안 일어나더라고요. 그래서 사실은 제가 이제 고백하지만 군대 있을 때 교회에 몇 번 빠졌어요. <laughs> 자대 배치 받고도요, 그 토요일날 너무 힘이 들면 주일날 교회 안 갔거든요. 그런데 한 번 빠지고 나니까요, 빠지는 게 쉬워지더라고요, 그다음부터. 그리고 내가 예배 빠진다고 해도 내 삶에 그렇게 큰 변화가 없어요. 뭐 내가 그렇다고 해서 예수 안 믿는 것도 아니고 여전히 나는 예수를 믿고 있으니까.
그러니까 우리가요, 예배를 드리다가 예배를 빠지는 게 당장 내 삶에 큰 영향을 주는 것은 아니지만요, 그렇지만 하나님은 우리가 예배를 드리기 원하신다라는 거예요. 네가 이 자리에 앉아 있기를 내가 원한다. 그 성경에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하나님은 그런 자를 찾으신다라고 얘기하셨고, 하나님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를 사랑하신다라고 얘기하셨어요. 주를 찾는 자를 내가 찾는다라고 하나님 만나주실 것이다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셨어요. 그 얘기를 거꾸로 얘기하잖아요. 하나님을 찾지 않으면 하나님도 너를 찾지 않겠다라는 거예요. 네가 영과 진리로 예배하지 않으면 나도 너를 만나지 않겠다라는 거예요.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예배가 필요하지 않으신 분이십니다. 그분은 우리의 찬양이 필요 없습니다. 그러나 그분은 우리의 예배와 찬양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이십니다. 우리가 함께 모여서 예배하는 것은 우리 주님께 감사의 표현을 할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교회의 예배를 얼마나 기뻐하시는지 아십니까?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은 우리의 임무예요. 우리의 의무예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교회는 건물이 아닙니다. 교회는 모임입니다. 즉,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사랑으로 하나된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사람들의 모임이 교회입니다. 그래서 저는 이 시간 건강한 교회를, 이 교회를 위해서, 그리고 여러분 자신의 영적 성장을 위해서 부르심을 받은 여러분들께 매주 예배에 참석하시라고 도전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 주님께서 부르시는 건강한 교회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